고! 자, 누구와 팀이 될까? 나랑 팀 되면 큰일 난다고? 아니야, 아니야. 색깔 뭐야? 어? 같은 팀이네? 아직인가? 음. 자, 같은 팀이구만. 어, 뭐야 이거 밑에, 아, 있구나. 나는 석궁, 중전차. 우와! 우와! 보여줘. 빨콩? 설마. 야! 와, 뭐야 이거. 와! 그냥 가미가제 했네. 어, 일단 이러면은 살짝 여기로 와주고, 여기서 고정 쭉 당겨주고, 그리고 슛. 지금! 슛! 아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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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한 번 더. 바람 완전 풀인데? 그러면은 괜찮아. 이거는 어, 요 정도까지만. 좋았어. 한 번 더. 우와. 어? 설마. 슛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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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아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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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아온다. 아이고, 바람 방향이 저렇게 됐네요. 자, 다음 갑시다. 자폭 엔딩 나왔네요. 자, 팀전 다시 한번 가보죠. 개인전은 안 하겠습니다. 혹시 만약에 이거 뭐 다굴 같은 상황 나올 수 있으니까 이동탄 한번 찍어주고 두 번 쏘기. 자, 슈탱이 나오기를 간절히 기도하면서, 간절히 기도하면서. 그런 거 없음. 어, 뭐야? 다른 팀이다. 중전차. 어... 야, 너무 이거 뭐, 야, 너무 가까운데? 야, 큰일 났다 이거. 어, 제발 한 번만, 제발 한 번만, 제발 한 번만. 형, 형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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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님. 어? 좋아, 좋아, 좋아. 심기 거슬려. 어. 그렇지. 좋다. 이러고 저장 해주고, 제발. 나이스. 오, 좋았어.
어? 어? 와! 뭐야? 안되겠다. 방심했구나, 저타로. 이게 나의 도주 경로다. 갑니다. 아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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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거기까지. 좋았어. 보고 싶었다고요? 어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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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그렇지. 슛! 제발! 아, 아깝네. 근데 둘 다 중전차여가지고 좀 이건 좀 그렇네. 음, 이 정도면은 이 정도 위치에서 어, 좀 떨어지자. 아! 너무 세다. 에이, 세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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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다. 어? 둘 다 같은 데 있네? 이거 센데 이거는 좀? 그렇지, 좋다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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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그 다음에 성리님, 어, 어! 이거 맞을 것 같은데? 와! 야, 이거는 좀, 아, 너무 약한데? 잠깐만. 어, 이번 거 좀, 와! 안 돼! 제발! 안 돼! 아파요. 야, 이거 위험하다. 제발! 한 번만, 제발, 한 번만, 제발, 한 번만! 하... 안 되겠어. 요거는 요 정도 가지고, 음, 바람은 저 정도? 그러면은 여기서, 어, 요 정도. 아, 너무, 너무 그건데? 괜찮나? 괜찮나? 어? 맞은 것 같은데 이거? 좋았어. 너무 세다! 아닌가? 와! 와! 좋아, 좋아, 좋아. 정수리의 꽝. 나다. 더블 써주고 이번 건 좀 세게 가야 돼. 어, 좀 세게. 요만침 가져야 돼. 그래야 돼. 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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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휜다. 어, 나이스! 휜다. 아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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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보여줘.
아우. <laughs> 신고한다고? 자, 이건 힘들 것 같은데? 여기는 완전 지금 구덩인데? 이거는? 어? 와, 위험했다. 빨콩은 너무 위험해, 저거는. 자, 석궁. 위로 쭉 올린 다음에 이건 그냥, 이거는 그냥 바람을 타고, 어, 예측을 해야 합니다. 이거 어려워요. 과연, 어? 아, 셌다. 어? 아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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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음. 이 정도면은 똑같이 가면 될 것 같다. 자, 근데 여기까지만. 아! 아, 이거 근데 어, 뭐야, 안 죽었어? 이게? 나 버그 안 썼는데? 오야, 이거, 이거는 좀 위험하다. 어? 어? 와. 우와! 후. 야, 이거 안 되겠다. 이거는 풀로 땡겨도 안 될 것, 이건 안 되지. 음, 좋아, 좋아, 좋아. 나 맞나? 뭐야? 어, 나, 나 아닌데? 제발! 어우. 이 정도면은, 어, 이 정도 거리면은, 아, 너무 약한데? 아닌가? 아우, 나이스! 좋았어. <laughs> 인터넷이요? 어, 나, 나 아니네. 이거는 좀 가볼까? 아, 근데 여기는 어떻게 잡지? 이거 잡으려면은 앞으로 가야 될 것 같은데, 이거. 가자. 일단 보죠. 다 왔나? 근데 이거 어쩔 수가 없어, 이거는. 깨자, 여기. 살짝 톡 깨서 이렇게 넣어야지.
좋아. 와주고 고정해주고 여기서 툭. 아, 바람만 좀 맞으면 참 좋을 텐데. 바람 봐야 돼. 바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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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람을 봐야 돼요. 바람을. 이거, 이거 위험하겠는데? 어? 어? 뭐야? 설마! 와! 기사회생. 바람 바뀌었어. 아, 이거 안 맞았다. 이건 안 맞았어. 안 맞았어. 아, 어? 예? 죽, 죽었네? 바람을 봐야 합니다. 바람을. 이 맵은 바람을 타고 이제 상대방을 쏴야 돼요. 이거 안 되겠는데? 설마. 야, 뭐야! 각성했어! 왜 이렇게 잘해? 이동탄을 써가지고 붙는 것도 좋을 듯. 뭐야? 시간 다 갔다. 어? 야, 깼고. 야, 근데 위험한, 위험한데, 여기? 야, 위험해. 일단 뚫었고, 이제 곧 여기만, 어, 되면 되겠다, 이제. 어? 이 역풍이다. 잠깐만, 이거 잘하면 그거 나올 수 있어. 어? 예? 저거 이동탄이 아니었으면 저거 그냥 그거다. 아, 이동, 이동탄이 아니었으면은 저거는, 어, 죽었다, 저거는. 아, 오래 걸렸는데, 여기? 여기를. 이거 근데, 이거 독 언제까지 가? 오래 간다, 생각보다. 어, 좋아, 좋아, 좋아. 오케이, 좋아, 좋아, 좋아. 끝, 끝, 끝. 자, 바로 다음 망게임이라고? 뭐야, 왜 개인전이야? 팀전 해야지. 개인전? 그래요. 그래, 뭐 이번에 개인전 갑시다.
뭐야? 야포. 너 슈탱 안 걸렸고. 아, 연애. 잠깐만. <clears throat> 야! 뭐야! 내려갔네. 아, 그렇지, 그렇지, 그러지 마, 그러지 마. 그래, 재미없어, 재미없어, 재미없어. 하지 마, 하지 마, 그러지 마, 그러지 마, 제발 그러지 마. 안 돼, 안 돼, 안 돼, 그러지 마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하지 마. 어? 와, 아픈데? 야, 백이십팔. 아프다. 야, 이거 어떻게 하냐, 이거. 빨콩. 빨콩이 진짜, 어, 나다. 자, 일단은 도망을 가자고. 음, 가자. 그 다음에 방향은 요 정도 해주고, 요 정도. 그 다음에 빨콩을 들고 쭉 쏘, 좀 내려가. 어, 쭉 쏘면은 안 맞나 이거? 업! 음, 벽 깨주고. 그러지마. 안돼. 사과. 사과함, 사과함. 미안해. 미안해. 사과할게. 어. 뭐야. 아니, 사과했는데 내가 이래서 개인전 안 좋아해. 이래서 내가 타겟이야. 내가 이래서 개인전을 안 좋아한다고. 내가 제일 먼저 끝나. 알고미가 나를 항상 먼저 죽입니다. 항상 알고미 날 먼저 죽인다고. 다음엔 팀전 가죠. 약했다 이거 너는. <clears throat> 다음은 팀전. 난 개인전 진짜 안 좋아해. 어? 일단 벽이 좀 거치고. 어우, 이게 안, 안 달아?
요거는 아, 이거 힘들겠다. 이거 완전 내려야겠다. 이거는 쭉 내려서 어 하, 약한데? 어? 되겠다 이거. 될 것 같은데? 아, 아깝다. 더블 쓰겠는데? 어, 이거 끝나겠다 이번에. 와! 삼백십일. 어? 이러면은 여기 잘하면은 이거 끝나겠는데 여기서? 아우, 도망가나? 어떻게? 더블로? 야, 약하다. 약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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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약해. 바람 봐야 돼. 바람. 바람 봐야 돼. 바람을. 끝났다 이제. 어, 이거 잘하면 이거, 아, 이러면 변수 없다. 어? 와, 도망간다 이제. 어? 이거 걸리는 거 아니야 여기? 아니구나. 와, 머리 위에 앉았어. 야. <laughs> 도망간다. 이러면은 아, 안 맞아. 너무 짧다. 아, 이게 무슨 게임이야. 이거 안 될 것 같은. 와! 야, 딱이다. 이게 아이템 안 쓰네. 이제 이분 탄 바꾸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이거? 이제 다 개방돼가지고. 음, 됐다. 와, 저거 딜 진짜 세다. 야포.
얘 이거는 그 벽 부수기엔 딱 정말 특화됐는데, 어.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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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다음 판 이어가죠. 어. 자, 랜덤. 뭐야? 야, 완전 붙어있는데? 야, 이거는, 야, 빨콩, 야, 야포 또 나왔다. 아, 이거 나 안 나오면 나 큰일 나는데, 이거. 야, 완전 그냥 이거는, 어? 뭐야? 어? 예? 야, 망했다. 나 지지다, 이거. 야! 살아야 돼. 바람만 살짝 이제 오른쪽 불면 참 좋을 텐데. 바람만. 뭐, 뭐지 이게? 아, 아, 바람 너무 안 좋은데. 일단 도망가자. 도망을 가야 돼. 이 정도? 제발! 아, 위로 가야지. 아깝다. 어. 아, 좀만 위로 가지. 아, 아깝다 이거. 좀 위에 줄걸. 오케이. 오, 이거 힘들어, 이거 힘들어. 이거 안 돼, 안 돼, 안 돼. 어? 얘가 석궁이지. 어, 바람 완전 그건데. 어, 내려서 한 요 정도에서, 어우!
여기를 어떻게 잡지 근데? 아, 근데 안 될 것 같은데 이거는. 아! 아, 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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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아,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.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. 그렇지, 좋아 좋아. 그냥 보내버려. 좋아. 내리고 더블 쏴주고 그냥 질러버려. 어, 너무 세다. 어? 또야? 뭐지 이거? <laughs> 이거 차례가 완전 그냥 어 랜덤인데? 마지막인가 이제? 자, 구성 이동탄 하나 두 번 쏘기. 좋아. 신기전. 어? 야, 일단은 야포 야포. 뭐야, 나만 스쿼드야? 나만 스쿼드네. 어... 야, 무섭다. 야포의 빨콩은 진짜 무서워. 너무 세다. 설마 나, 나였어? 이거는 어... 보내고 들어가서 아예 그냥 위치 못 잡게 박아야 돼. 위치 못 잡게. 음, 그렇지. 위치를 아예 못 잡게 막아버려야 돼. 야, 각도기, 각도기인가? 아닌가? 어? 아, 오케이.
자, 뭐야, 빨콩? 여기 내려가겠다. 여기도. 설마 같이 죽는다고? 야! 와, 이렇게! 와. 됐나 이제? 끝난 것 같은데? 좀 자리가 너무 좀, 좀 사기였다 이거는. 자, 지지.